카메라 롤 액션.
안녕하세요, 에스젤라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laughs> 큐!
인터뷰 큐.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엄청나게 특별한 촬영을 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그것은 할로윈 데이 기념 어, 촬영이 되겠습니다. 와! <laughs> 자, 오늘 제가 특별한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완전 어벤져스급 멤버들이 모여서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요. 어, 일단 저 패션 모델이 투입이 되었고, 그리고 엄청나게 유명한 디자이너, 한복 디자이너 선생님도 투입이 되셨고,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도 어, 초청을 하였고, 저와 호흡이 가장 잘 맞는 조포토와 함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와! 영상 촬영도 있지만 사진 촬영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사진도 보여드릴 거고 영상도 보여드릴 거고 할 건데, 어, 다른 영상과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다른 영상은 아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저렇게 하세요 하는 뭔가 튜토리얼 좀 교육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지만, 이번 영상은 저희 어벤져스 군단이 어, 메이크업을 하고 촬영하는 과정을 그냥 담아보았습니다. 뭐 브이로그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어떤 식으로 촬영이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뭐 아티스트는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이런 과정을 세세하게 담아봤으니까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보고 싶은 메이크업 또는 뭐 컨셉 이런 거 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항상 확인을 하니까 꼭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아, 맞다. 그러네. 처음 오신 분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계시죠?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딸랑딸랑 알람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어, 저희 에스젤라와 앞으로도 함께 하도록 합시다.
카트!
이 정도? 아, 얼굴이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오빠.
녹화하고 있는 건가?
어, 이제부터 이제 녹화를 시작할 겁니다.
음, 그래. 하고 오십삼.
오빠도 출연할래?
응? 피부, 피부톤 차이 바로 보여줄까? 리얼아?
그렇게 차이 안 날걸, 조명 때문에? <laughs> 아, 내 피부가 하얗긴 하얗구나.
음, 엄.
나도 내 자신을 잘 알아.
오빠 술 끊으면 좀 하얘지지 않을까?
아니, 이거는 술과 전혀 상관이 없는 피부야.
작가, 작가님은 술 끊으라고 그러면 차라리 목숨을 끊으라고 할 것 같은데.
아, 쌤, 이거는 뭐 하는 건가요? 설명해 주세요.
크림, 크림 바르는 단계요.
아, 그냥 크림인가요?
네. 스킨, 스킨으로 닦아내가지고.
기초. <laughs> 네, 열심히 편집하세요. <laughs>
이거 그거 떼야 돼요, 이거 이렇게? <laughs> 프라이머예요.
오, 프라이머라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노래가 없다.
아니야, 노래는 저작권에 걸려서 안 돼.
아,
유튜브 노래라도 틀어줄까? <laughs> 베이스를 깐다고 합니다, 여러분.
창백하게 하려고 그린 베이스를 쓸 거예요.
오. 창백하게 할 땐 그린을 쓰면, 아, 그린을 쓰면 원래 좀 화사해지지 않나? 그죠?
보라색. 보라색이랑 핑크가 약간 핏기를 줘가지고 화사하게 만들고요.
아.
그린 베이스랑 그 퍼, 그 그린 베이스랑 파란 거.
오.
그게 그 붉은기를 감춰요.
오.
그래서 홍조 있는 사람은 초록색.
아, 화알못은 오늘 또 이렇게 배우고 갑니다.
파운데이션은 조금 밝게 바르고 있어요.
네, 오늘의 컨셉은 창백입니다, 여러분. 창백, 창백. 할로윈이니깐요. 참고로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제가 쌩얼이 그렇게 못난 건 아니에요.
근데 언니 화면빨 너무 안 바뀌네요.
그치?
영상빨이 특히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사진빨도 잘 안 받아. 사진빨도 잘, 그러니까 조명 잘 치고 그러면은 괜찮게 나오는데 암대에서나 막 조명 지구로 떨어지거나 막 이런 데서 찍거나 막 엘리베이터에서 찍으면은 할머니처럼 나오고 막.
엘리베이터는 근데 대부분 사람들 다 못생기게 <laughs> 나오잖아요.
아, 그런가?
가끔씩 엘리베이터 제 얼굴 보면 뭐야 사십 대야?
어, 나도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아, 늙긴 늙었네 막 이렇게 생각이 막 들 때가 있어.
<laughs> 진짜.
여러분, 가오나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하얗게 칠해놓으면은 또 눈, 코, 입이 더 작아 보여요. 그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어, 주황색이랑 노란색을 섞어가지고 여기 이제 포인트를 주고 있어요.
공개 구혼합니다, 여러분. 서른여섯에 <laughs> 더 안 좋아졌잖아, 뭔가. 서른여섯에 능력 좋은 포토그래퍼 독신남이 여자친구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학동역 근처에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네, 무려, 무려 강남 한복판에 스튜디오가 있는 사장님이에요.
위에 봐주세요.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혹시 내가 결혼이 하고 싶다, 어, 관심 있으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잘 주선해 볼게요. 엄청 착해요, 여러분. 짠! 벌써부터 뭔가 호박호박하죠, 여러분? 이제 조금! 아니, 아직도 좀 그러네. 얼굴이 부어 보이네, 아직도.
음. 지금은 색깔 때문에 오히려 더 부어 보일 거야.
어, 그런가? 그래도 센 거보단 난 것 같아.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아, 뭐 하고 있어?
잘 된 것 같나요, 여러분? 그리고 머리를 이제 해야 되는데 머리 시안이 장난이 아니에요. 깜짝 놀랄걸요, 여러분? 맨날 저 긴 머리만 봤죠. 머리 보면 진짜 깜짝깜짝 놀라실 겁니다.